이해 못해도 상관없어, 근데 사실. 2a 빼기 b 플러스 9 있잖아. 이거를 만족시킨다라는 거 있잖아. 이게 y는 2x 플러스 9 위쪽을 말할까 아래쪽을 말할까? 이러니까 이 문제를 내면 안 된다는 거야. 아래쪽이거든. 대입해보면 쉬워. 내가 만약에 0,0을 대입해봐. 이 식이 만족해 만족 못해? 그렇기 때문에 직선 밑에 있는 쪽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. 내 말 따라왔냐? 근데 그래서 우리가 C의 좌표를 A, B를 했을 때 이걸 만족시킨다는 건 그 직선 아래쪽에 원이 놓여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, 그냥. 근데 그 아래쪽에 놓여 있는데 2x 플러스 9에 접하는 원의 넓이를 최대값 구해라 했잖아. 그러면 우리가 어떤 중심이 여기 있어. A, A제곱 빼기 2A 빼기 3이다. 이거하고 원에 접할 때 이 넓이의 최대값 되는 거 원하는 거잖아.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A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 연립했니? 연립하면 뭐 나왔니? 이거 교점. <laughs> 이렇게 할게. 연립해봐, 빨리 해봐. 교점 x좌표를 구해. 마이너스 1, 그러면 일단 A라는 건 이 범주를 벗어날 수 없다고. 마이너스 1하고 5 사이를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걸 좀 기억해줘야 된다.
마이너스 2랑.
똑바로 말해! 됐어. 그럼 봐, 이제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중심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가 제일 긴 게 반지름이 제일 긴 거일 거니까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서 반지름이 제일 길다 해주면 되겠지. 2x 빼기 y 빼기 플러스 9는 0이다. A, a제곱 빼기 2a 빼기 3이다. 거리 구해. 루트 5 되는 거고 대입해. A 대입하고 대입해. 대입해가지고 2차 함수 나올 거니까 2차 함수에서 완전 제곱식 만들고 최대값 구하면 이게 바로 반지름 길이라고. 이해했냐?